주부 이모 씨는 지난 13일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. 자신을 검사로 사칭한 남성은 계좌가 불법 돈 세탁에 이용됐다며 금융감독원 직원을 보낼 테니 돈을 모두 인출해 전달하라고 말했습니다.
이거 혹시 피해를 당할까봐 제 돈을 안전하게 보관하려고 일부러 찾아서 제가 가지고 있으려고 좀.
남성은 수사를 위해 녹음 중이라며 전화를 끊지 말라고 지시했고 6시간 동안 통화가 이어졌습니다. 주부는 인근 은행으로 가 창구 직원에게 계좌의 돈을 전액 인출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. 하지만 직원은 보이스피싱과 연관돼 있음을 직감했습니다.
용도를 여쭤보거든요, 저희는. 근데 용도를 여쭤봤을 때 고객님 말씀 못 하셨어요. 못 하시고 그냥 현찰로 전부 다 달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죠.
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일당이 알아채지 못하게 메모를 써가며 주부를 안심시켰습니다. 오히려 보이스피싱 일당을 속이기 위해 개수기를 통해 현금을 세는 소리까지 들려줬습니다. 보이스피싱임을 알아차린 주부는 속고 있는 척 연기하며 일당을 세종시의 한 공원으로 유인해 경찰 배치를 위한 시간을 벌었습니다.
금감 직원분이 위치를 말씀해 주신 그 위치로 이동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아, 저 이동 잘 못해요. 여기 지리도 잘 모르고 제가 운전이 미숙해서.
금감원 직원을 사칭한 인출책 33살 김모 씨가 결국 경찰에 붙잡히면서 사기극은 끝이 났습니다.